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?
180만 원입니다. 소나타 트랜스폼이지. LPG입니다. LPG. 키로수는 19만 킬로인데 2008년 7월 등록입니다. 그리고 여기 하나만 교환. 아이템 샀잖아. 여기 하나만 교환이고, 타이어 상태랑 이분이, 아, 타이어 완전 새 거다. 그지? 와, 진짜 새 거예요. 엄청 많이 남았고 뒤에도 똑같아요. 많이 남았고, 와, 패드도 아예 새 거예요. 그리고 디스크도 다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아예 그 위쪽에 녹난 흔적도 없어요. 뒤에 디스크도 마찬가지고 뒤에 브레이크 패드, 앞뒤 브레이크 패드, 디스크를 다 교환을 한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19만이어서 두 번째 교환이 들어온 건 맞죠. 단점, 요런데 페인트 칠 까진 것들 칠을 해놨어요. 조금 조금씩. 근데 티는 많이 안 나요. 그래도 검정색이기 때문에 그리고 앞쪽 본네트 쪽에는 조금 점들이 많아요. 요런 점들, 점, 점, 요런 것들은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되는데 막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니거든요. 왜냐면 얘네는 목적 자체가 진짜 저렴하게 사서 문제 없이 타는 게 제일 큰 목적 중에 하나인 차죠. 그리고 요거 하나 떴네요. 필름 썬팅 요만큼만 떴습니다. 쪼가리. 근데 썬팅도 양호한데 사실 썬팅 그 교환 주기를 딱 보면은 여기 안쪽에서 봐야 될걸. 여기서 색깔이 좀 약간 빛바란 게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게 그나마 앞에는 좀 괜찮거든요. 이 정도면은 앞쪽은 조금 빛바란 건데 저렇게 뒤에서 보면은 오히려 앞에는 한번 했던 것 같아요, 다시. 근데 뒤에는 안 했어요. 이렇게 색깔이 선명하게 나오잖아요. 원래 색깔은 검은 건데 할 때가 됐다는 거죠. 지났다는 거지. 그래서 요거는 한번 봐야 된다. 그리고 지금 보니까 창문 스위치가 얘네가 고질인데 여기가 안 돼요. 이거는 제가 수리해 놓을게요. LPG라서 뒤에 트렁크 공간이 얘는 어쩔 수 없어. 실내 타이어는 이제 아예 새 거가 하나 들어가 있네요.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많지는 않다. 그리고 뒷좌석은 원래 색깔이 요색이에요. 검정색인데 앞에는 시트를 두 개를 씌워놨어요. 1열만 씌워놨어요. 이런 식으로. 조금 이제 지저분해지니까 이렇게 씌워놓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약간 또 명품 씌워놨는데 톰 브라운 에디션 느낌인데 딱 이렇게. 얘네는 말 그대로 LPG랑 가솔린의 장단점이 있는데 LPG의 단점은 트렁크 공간이 작다는 거. 그리고 장점은 말 그대로 연비가 장점이죠. CD는 요렇게 예전 거, 요런 식으로 예전 거고, 내비게이션은 매립, 싸제 매립, 그리고 후방 카메라 나오고, 그리고 열선은 있는데 안 켜지네요. 열선이 뭐 없는 거를 달아놓은 걸 수도 있고. 근데 미미랑 요런 거는 상태 다 좋아요. 미션도 좋고. 그리고 제일 좋은 게 LPG가 지금 3칸 넘게 있습니다. 거의 한 80% 연료가 차 있고, 요것도 뭐가 오디오 같은 거를 튜닝을 한 것 같은 흔적이 있네.
그리고 룸미러는 싸제인데 ECM이 이때 당시 없는데 이 블랙박스랑 같이 돼 있네. 블랙박스랑. 이 블랙박스가 되나봐요. 그래서 선을 빼놨어요. 룸미러 좀 블랙박스가 좀 그거니까. 또 블루투스도 원래 블루투스가 있는 기능인데 잘 안 되니까 선을 여기다 또 빼놨어. 잘 들리라고. 그러니까 편의시설은 많이 없지만 그래도 블루투스라든지 이것저것 좀 진짜 뭐 전화 받거나 이래야 되니까 그런 것들은 있어요. 있고, LPG가 사실 잔고장이 제일 없어, 항상 보면. 그래서 지금 시동을 걸어놓고 예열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조용하지. 그리고 수리도 꽤 많이 됐어. 미미도 새 거야. 이 미미 겉벨트도 상태가 좋아. 나머지 냉각수도 괜찮고 누유도 없어요. LPG 누유가 사실 별로 없어요, 원래가. 엔진 자체도 데미지가 많이 막 쌓이는 것도 없고, 사실 180만 원이면 쓸 수 있는 용도가 많지. 뭐 내가 장거리를 갑자기 출퇴근을 해야 돼. 그럼 사실 이만한 차가 없지. 뭐 약간의 불편함은 있겠지. 왜 편의 시설이 없으니까. 그리고 애들 등하원도 최고고, 마트 같은데 장 보러 가고, 뭐 그러니까 되게 용도가 많아. 근데 중요한 거는 중고차를 사더라도 싼 차를 살 때 차량 가격은 싼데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면 의미가 없잖아요. 일종의 타이어도 수리비잖아요. 일단 타이어랑 디스크 여기 위 높이에서 봐도 완전 새 거야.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하나하나 종합해서 보면은 비싸거든요. 근데 얘는 그나마 다 돼 있으니까 결론적으로는 수리비도 들어갈 게 별로 없다는 거죠. 엔진 소음도 진짜 조용해. 이거를 이렇게 하면 하체도 나쁘지 않아. 하체도 뭐 썩음썩음한 거 없고, 요런 것도 부싱류도 웬만한 거 교환 다 돼 있어. 저기도 마찬가지. 지금 특별히 할 거는 눈에 보이지 않고, 와, 누유도 없어. 깨끗하잖아 여기. 그리고 오일팬 여기도 엄청 깨끗하고, 조인트도 봐봐, 새는 것도 없어. 반대편도. 이 부싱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활대링크랑 뭐 노아다이 뭐 이런 거 웬만한 거 교환 다 있어요. 마우라도 교환을 했어. 한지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아. 실제로 돈 들어갈 건 진짜 없어요. 사고도 휀다 하나만 있고, 2008년 7월 등록이고 키로수는 19만 킬로거든요. 그래서 엔진 미션 성능 보증도 됩니다. 금액은 180만 원이고, 사고는 여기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휀다 하나 교환 말고는 없습니다. 이 차에 대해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언제든지 저희 카폴레옹으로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또 지금 저렴한 차들도 이 차 말고도 많거든요, 굉장히. 그러니까 이 차가 판매가 된다고 해도 전화를 주시면 다른 차들도 많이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전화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또 거꾸로 연식이 오래되고 키로수가 많고 다 매입하니까 수출도 하고 특수한 차도 슬로프나 이런 차들도 하잖아요. 뭐든지 다 전화 주시면 제가 최대한 많이 다시 할게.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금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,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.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.